대한민국은 선진 선도국가로 확실히 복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내일 수요일 지이십 정상회의와 중동 아프리카 순방을 마치고 귀국하십니다. 취임 이후 이어진 지세븐, 유엔 총회, APEC, 아시안, 지이십 등 숨가쁜 외교 일정은 그 자체로 국가적 성과였습니다. 이번 순방에서도 프랑스, 독일 정상과의 회담, 인도, 브라질 정상과의 협의, 믹타 정상회동을 통해 대한민국의 국제적 입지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복합 위기 시대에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분명히 제시한 외교였습니다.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 원칙도 흔들림 없이 유지됐습니다. 경제회복, 산업협력, 전략 분야 협력의 성과가 차근차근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교적 성과는 모든 국민의 신뢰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천이십팔 년 지이십 의장국으로서 더 책임이, 더 큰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이 함께 잘 사는 질서를 이끄는 나라가 되도록 민주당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부터 APEC 한미 관세 협상의 후속 지원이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민주당 APEC 성과 확산 및 한미 관세협상 후속 지원위원회가 첫 회의를 개최합니다. 주요 상임위와 관계부처가 함께하는 범정, 범정부 협력체계가 실질적인 후속 조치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경주 에이펙은 경제효과, 투자 유치, 국격 제고, 지역 발전 등 다양한 성과를 남겼습니다. 한미 관세협상도 관세 조정과 전략적 협력이라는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성과를 확실히 확산시키고 국민과 기업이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일이 중요합니다. 기업 활동을 뒷받침하는 규제 개선과 산업별 지원을 적극 추진하고 철강, 석유화학 등 주요 업종의 보완책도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대미투자특별법은 이번 주 발의하되 현장의 요구와 국가 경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꼼꼼히 심사하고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원팀으로서 성과 확산과 후속 조치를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예산안과 민생 법안은 반드시 일정에 맞춰 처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 심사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산안은 국민의 삶과 미래를 책임지는 국가기획입니다. 그런데 꼭 필요한 민생, 미래, 통상 대응 등 에이아이 예산까지 무분별하고 무책임한 감액 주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경제를 살리는 예산, 소상공인과 청년을 돕는 예산, 미래산업 기반을 만드는 예산은 절대 후, 절대로 후퇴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집권여당으로서 이 예산들이 제자리를 찾도록 끝까지 책임있게 챙기겠습니다. 법정기한 준수는 국회의 책무입니다. 예결위 의결은 이십팔 일, 본회의 처리는 십이월 이일을 목표로 흔들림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이십칠 일 본회의에서는 주요 민생 법안이 상정됩니다. 현장의 절박한 요구를 담은 법안들입니다. 민생과 미래를 위한 예산과 법안에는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여야가 뜻을 모아 함께 처리한다면 국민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연말 새해 선물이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민생, 미래, 안전, 균형발전 예산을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지키겠습니다. 국민의 삶과 국익을 지키는 국회를 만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